엽기적인 이정섭 검사의 경우 용인 컨트리 클럽을 운영하는 집안인가 봐요. 돈은 아주 그렇게 많은 집도 아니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돈 꽤나 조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처럼 뭐 밥 세 끼만 먹는 건 아니고 그 밥 한 6끼 좀 먹는 그런 집인 모양이죠. 그게 딸들이 더 있는데 큰 누나도 있고 뭐 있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그 조씨 가문인데 그 여기 지금 이 드라마에 이 서사에 나오는 그 딸과 아들, 이게 아들의 누나죠. 그 딸은 사위를 검사를 맞은 거죠. 이정섭 검사. 그리고 그 아들은 아나운서였던 강미정 씨를 그 며느리로 맞은 거예요. 그런데 이 집에 굉장히 웃기는 거는 뭐냐면 개인이 탄생하지 않았어요. 이 집안이 전체가 그냥 전체가 한데 떡시루처럼 이렇게 뭉쳐 있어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이 떡시루처럼 뭉쳐 있는 거잖아. 난 떡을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 그래서 그런 모양이야. 떡시루처럼 한데 뭉쳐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누가 잘못인지 아닌지를 알 수 없게 돼 있는 거야. 이 집안에 들어가면. 이정섭이도 그렇고 강미정이도 그렇고 뭐야 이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laughs> 잘못인지 알 수 없는 집안이 된 거야. 그냥 한 집안에 다 엉겨붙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개인의 탄생이 얼마나 중요한 건가 아는 거야. 자매 간에도 형제 간에도 남매 간에도 각각인 거야. 한 독립된 자율적 주체로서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데 한 집안이 떡시루처럼 뭉쳐있다니까. 엉망진창이지 그러니까. 자, 이제 며느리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는 이혼하고 갈라서야지 얘네들하고는 같이 못 있겠다. 이 떡시루 집안에서 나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엽기적인 이정섭 검사의 행태를 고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안 받아들여졌죠. 그래서 할 수 없이 김의겸 의원한테 제보하고 뉴스버스와 뉴스공장에서 인터뷰를 합니다. 그 인터뷰 내용을 뉴스공장에서 한 인터뷰 내용이 약 한 40분 정도 되는데 한 4분 정도로 잘랐으니까 잠깐만 이렇게 보시고, 제가 듣기에 내가 이걸 몇 번을 돌려봤는데 듣기에 요 부분이 핵심이라 내가 강의할 때 써먹으려고 한 4분 남짓 잘랐습니다. 그 부분만 같이 봅시다.
일단 아빠와 남편으로서의 저희 지금 소송 중인 남편이 자격이 없다는 판단이 내려졌어요. 그걸 넘어서서 저희 모친에 대한 폭행이 이루어졌고 그것에 대한 사과도 없이 씨와, 그러니까 이정섭 검사의 아내와 저의 남편이 집에 찾아와서 또 경찰을 불러봐. 또 녹음하고 녹화해. 만약 와서 사과를 하고 그 부분에 인간적으로 마음의 호소를 했으면 제가 이렇게까지 안 했을까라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협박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친정 어머니에 대해서도. 바뀌지 않는구나. 바뀌지 않는 이유는 뭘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그 뒤에 있는 힘을 믿고 그러는 것 같다라는 결론이 났어요.
어머님을 폭행한 적도 있습니까?
네, 제가 12월 13일에 최초로 신고를 하면서
그 신고는
네, 친정 어머니가 하셨어요. 마약을 했고 마약으로 인해서 폭행이 이루어졌다는 신고를 했는데 네, 그걸 말리러 온 저희 친정 어머니에 대한 폭행이 연이어 일어나서 이제 갱생 불가다.
거죠? 가정폭력이 이루어졌고, 예. 그 정도로 부당한 일이 있었는데도, 사과는 없고, 이걸 무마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뭘까?
네, 없었습니다.
아마도 검사의 힘을 믿은 게 아닐까? 이런 생각하기 이르렀고,
네, 제가 경찰에 신고할 때도 그렇고 마약을 하고 이 사람이 가출을 하면 그의 누나가 이런 공개적인 자리에 저를 먼저 데리고 가고 그리고 남편을 합류하는 걸로 모든 어떤 가정 불화를 해결하려는 네,
마약 문제가 있을 때면, 그쪽에서 어떤 자리에 불러내서 그런 자리에서 해결하려고 했다?
네. 불편하죠. 저는 시댁 식구들이니까. 그 앞에서 남편한테 화도 못 내고.
당연히. 그런 식으로 해결해 왔는데 더 이상은 그렇게 안 되겠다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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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마약 날짜를 특정하기 위해서 그런 모임들의 자료를 보여드렸던 거예요. 이날 했고, 이날 했고.
의원실에 보여줬다는 겁니까? 누구한테?
경찰에도 보여줬고요. 의원실에도 보여줬고요.
그런데 이제 이정섭 검사면 법조계에서는 윤 대통령하고도 가까운 실세 검사라는 걸 잘 안단 말이죠.
네, 네.
아마도 변호사를 구하시기가 어렸을 것 같은데.
무척 힘들었어요. 서초동에 변호사 사무실을 다녔어요. 근데 제 등본에 이정섭 검사하고 그 이정섭 검사의 딸이 올라와 있어요. 머뭇거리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가사소송을 하면 안 되겠냐. 형사랑 마약 고발은 좀 제치고 동문들 배제하고, 그러니까 이정섭 검사님 연수원 동기분들 빼고. 그러고 보니까 서초동에서 맡아줄 분들이 없더라고요.
결국은 구하긴 구하셨어요?
네. 먼저 멀리 있는 변호사 사무실에 갔다가 그분 사임하고, 네, 네.
아, 그분도 사임했어요? 한번 맡았다가?
어디다가도 얘기를 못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아무도 안 맡아주고.
네. 답답하고 수사기관은 만나주지도 않고 전화도 안 받고, 그럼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그럼 죽기를 각오하고 덤비자.
아, 내가 이 인터뷰를 몇 번을 들었어요. 들으면서 나도 가슴이 아주 먹먹해졌죠.
아, 이렇게 살아가는 집안이 있구나. 이 개명한 세상에서. 말이 되나? 말이 안 되잖아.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강미정 씨는 독립된 자율적 주체로 살아간다는 사실을 이 인터뷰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뭐라고 말하느냐? 여러분 인터뷰에서 다 들었지만 제가 한 번 더 확실하게 반복해 드립니다. 잘못한 부분에 대해 인간적으로 마음의 호소를 했다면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았을 것 같다. 인간적으로 마음의 호소를 했다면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았을 것 같다. 한국인의 특성은 감정이 풍부해요. 그래서 그 감정 때문에 웬만한 것은 다 포용하려고 하는 특성이 있어요. 좀 잘못해도, 독일 사람은 좀 잘못해도 포용하지 않아. 잘못은 잘못이라고 칼같이 정리해요. 그러니까 그 한국인의 독특한 특성 그대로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인간적으로 마음의 호소를 했다면 이렇게까지는 내가 하지 않았을 것 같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를 구했다면 이렇게까지는 내가 하지 않았을 것이다. 인간은 누구나 잘못을 저지를 수 있지만 누구나 메타노이아, 내가 이전 강의에서 여러 번 했잖아요. 메타노이아. 회심할 수 있다는 거야. 갱생할 수 있다는 거야. 그 갱생이라는 말을 이 강미정 씨가 쓰잖아요. 아, 갱생이 안 되는구나, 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 거죠. 두 번째, 바뀌지 않는구나. 갱생이 안 되는 거야. 메타노이아가 안 일어나는 거야. 회심이 없어. 왜? 떡시루처럼 다 뭉쳐있거든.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어. 바뀌지 않는구나. 바뀌지 않는 이유가 뭘까 하고 자기 자신에게 묻는 거야. 왜 이 사람들은 바뀌지 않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 뒤에 있는 힘을 믿고 그러는 것 같다. 강미정 씨는 스스로 질문하는 힘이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힘이 있어야 되는 거야. 생각하는 힘, 질문하는 힘, 질문하는 힘이 생각하는 힘이에요. 왜 한국 사회는 이 상층부가 그토록 부패했나? 왜 국회의원들이 자기 역할을 못하고 나라를 이 지경을 만들었나? 질문하란 말이에요. 질문. 강미정 씨가 질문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질문을 안 하니까 바뀌는 게 없는 거야. 맨날 똑같은 뉴스만 계속 보고 있잖아. 바뀌지 않는 이유가 뭘까? 국회의원들이 바뀌지 않는 이유가 뭘까 하고 질문해야 돼. 누가? 우리가. 강미정 씨가 질문하잖아, 지금.
이 사람들은 왜 바뀌지 않는가? 내가 한두 번 그것을 참아준 것도 아닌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뒤에 있는 힘을 믿고 그러는 것 같다. 뒤에 있는 힘이 누구야? 검찰의 힘이겠지. 윤석열의 힘, 한동훈의 힘, 그런 못된 놈들의 힘을 믿고 얘네들이 이런 엄청난 짓을 저지르고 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본 거지. 질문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왜 김진표라는 사람은 족골인가? 범죄를 신고했는데 수사기관은 만나주지도 않고 전화도 안 받고 이제 질문하는 겁니다. 이 막막한 이 상황에서 질문하는 겁니다. 그럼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강미정 씨가 질문합니다. 그럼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죽기를 각오하고 덤비자. 질문해야 됩니다. 개인이 탄생하는 거죠. 이 불합리한 사회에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죽기를 각오하고 덤비자. 강미정은 감정도 풍부하지만 이성적 기능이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 집안 어느 누구도 이성의 기능이 작동하지 않고 있었는데 그 집안의 그 며느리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집안이 이제 이성이 무엇인지 작동하기 시작된 거예요. 내가 이 강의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제1강에서 냉철한 사랑을 얘기했어요. 사랑한다는 건 감정이 아니라 이성이 사랑해야 되거든. 냉철한 사랑, 조직론적 사랑, 이걸 얘기했어요. 바로 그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강미정 씨인 거예요. 그럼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그럼 나는 이 상황에서 뭘 할 수 있을까? 이 더러운 사회에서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죽기를 각오하고 덤비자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두 자녀, 지금 자기가 낳은 두 자녀 때문에 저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두 자녀 때문에 저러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두 자녀의 문제라기 전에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했다는 거야. 엽기적인 이정섭 검사의 경우 생각해 봅시다. 이정섭이도 그렇고 그 마누라인 조아무개도 그렇고 그 용인CC 집안의 아들 용인 컨트리 클럽입니다. 그 아들 조씨, 뭐 신문에 이미 다 이름이 나왔는데 그 아들 조씨, 이 세 사람이 이 드라마에 나오는 사람은 일단 이 세 사람이에요. 이정섭이 그 마누라, 그 다음에 둘 아들 이 셋이서 강미정을 우겨쌈을 싸는 거지. 뭘로 우겨싸느냐? 인간의 가장 약한 고리를 파고들어서 강미정도 우리와 같이 타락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뭘로? 우리가 권세 있는 집안이 아니냐. 우리 사위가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다 막아주지 않느냐. 그러니 우리하고 같이 권세를 누리고 1년에 몇 번씩 해외여행을 멋지게 하고 요트도 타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집안인 것처럼 만들어 가자. 지금 그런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남이가 같이 이 세상을 잘 즐겨보자 이거지. 권력 잡자. 우리가 남들보다 돈을 더 벌자. 그리고 우리가 우쭐댈 수 있잖냐. 검사 사위가 있잖아. 무슨 부정부패라도 막아줄 수 있잖아. 그러니 뭐 인생 뭐 있어. 그냥 이렇게 살면 되지. 근데 이제 정신 차린 거지. 강미정 씨가 이건 아니잖아. 자기 장모를 행패를 부려? 장모를 패? 돈과 권력과 우월감을 만끽할 수 있는 환경 속에서 우리가 같이 살아가자. 강미정 씨를 끝까지 유혹하다가 결국은 강미정 씨로부터 그런 유혹이 먹히지 않게 되었다는 것을 이제 우리는 알게 된 겁니다. 나는 우리가 전부 강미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의 이 썩은 부정부패를 우리가 그럼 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사회가 돈과 권력과 우월감이라는 인간의 원초적 동물적 본능에 사로잡히도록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거짓말을 하도록 유도하고 있죠. 우리 사회가 바로 그런 서계착용의 함정에 빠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우리에게 거짓말을 하도록 유혹하고 있습니다. 고위층에 가면 갈수록 그 유혹이 점점점 강력해지고 있죠. 그래서 그 유혹에 넘어가고 맙니다. 이렇다는 사실조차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이정섭이 어떤 놈인가? 비위 의혹이 있는 이정섭 검사를 이 시민언론 민들레에서 박지훈 그 IT 전문가죠. 그 조국 교수 IT와 관련돼서 포렌식하고 그럴 때 박지훈 선생이 가서 그거를 다 커버하고 그랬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대단히 좋은 글이 있어서 비위 의혹이 있는 이정섭 검사 김학의 사건도 엉터리로 했는데 이정섭이가 주로 하는 것은 증인들을 사전 면담해서 증인들을 조작하는 거예요. 날조하는 거. 그래서 판사한테 지적을 받아. 왜 증인 나오기 전에 네가 만나냐, 네가. 그렇게 해서 판사들이 그래도 김학의 불법 출금을 수사했던 것을 전면 무죄 판결을 내고 그랬습니다. 가끔 검사들보다 판사들이 똑똑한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래도.
진리를 찾아서.